안녕하세요. 서니TV의 써니입니다. 1191회차 분석 4편 시작하겠습니다. 화면 정리 먼저 할게요. 인두님 어서오세요. 본전님 어서오세요. 큐님 어서오세요. 자, 토요일편 결전의 날 분석 4편입니다. 자, 날씨가 이제 이번 달 말까지 약간 우중충한 날씨네요. 비도 많이 오고 좀 습한 날이에요. 이제 덥진 않은데 습하니까 좀 움직이면 마찬가지로 좀 더운 편이네요. 10월달 넘어가면 이제 날씨가 뚝 떨어질 테니까 감기가 더 많이 걸릴 듯 합니다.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분석 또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목요일 편까지 중요 조건들 설명해 드렸었고, 조건 1번이나 조건 3, 4번 그리고 조건 6, 7번이 이번 주 중요 조건에 포함됩니다. 그 중에서 이제 조건 1번 같은 경우 개수가 얼마 안 됩니다. 9개수이고 9개수면 1개 내지 2개 정도가 당번수에 좀 포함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밑에 쪽에서도 10개수, 예, 1개수가 좀 더 많은 조건 6번 같은 경우, 이 경우도 1개에서 2개꼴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맨 마지막 9개수입니다. 여기도 1개에서 2개꼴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. 겹쳐지는 구역은 2, 4나 4, 4 같은 경우가 이쪽에는 좀 겹쳐져 있는 편이고, 1번, 6번 같은 경우나, 그리고 위쪽으로 봤을 때는 따로 밑에 쪽하고 겹쳐지는 케이스는 있지는 않죠.
31 같은 경우가 겹쳐 있긴 합니다. 31, 32, 36, 38 같은 경우인데 이 안에서는 없고, 31번 빼놓고는 밑에하고 딱히 겹쳐지는 번호는 별로 없네요. 밑에 쪽이 오히려 좀 겹쳐지는 번호들이 좀 더 많이 포함된 케이스입니다. 그리고 중복 3번 이상 중복된 수들인데 붉은색이 이번 주는 2개밖에 없습니다. 5번이나 27번. 그 중에서 혹시라도 뜬다 싶을 때는 5번인데 붉은색이 2개 정도 쯤이면 안 나오는 경우가 좀 더 많습니다. 그래서 그냥 보험 쪽으로 한번 보고 갈 만한 번호이고, 그리고 붉은 파란색 계열에서는 보통 한두 수 정도가 꼭 나와주다 보니까 그만큼 좀 주의는 하시되, 뜰만한 번호는 여기 2번 정도까지는 좀 포함해 가지고 2번도 간혹 이제 뜰 수 있다 보니까 11이나 15, 16, 19, 10번대가 좀 더 많은 편이고, 202, 24, 37, 2번 정도에서 한두 수 정도 좀 나와줄 듯한 케이스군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양자수도 그렇게 큰 변동은 보이진 않고 38번 정도나 보험 쪽으로 그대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2번 같은 경우도 약간 보험, 요 두 개는 세 번째 출 번호이긴 한데 너무 세 번째 출 번호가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한 개 정도는 좀 따질 수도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실제 이제 그렇게 뜰 것 같은 번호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간혹 이제 동행이 꼭 이런 번호들을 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보험 쪽으로 좀 볼만한 번호입니다. 양자수에서 보험이라 써진 거는 약한데 약한 편이라서 나올 확률은 떨어지는 편인데 동행이 장난치면 좀 한두 수 정도 내보낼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 번호군들이고, 그리고 이제 가능성은 비교적 강수, 이번 주 내에 강수에 좀 들어간 번호들입니다. 특히 4번이나 23, 24, 25 그리고 36, 37 요 구간에선 당분수가 있을 확률이 약간 높을 수 있겠다 싶은 쪽이에요. 그 경우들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형상 이제 기본 형식은 뭐 기본 일형 같은 단번대 한 개 정도로 나와주는 요런 케이스들 좀 주의하시는 게 더 좋을 테고, 아니면 이제 밑에 보험 쪽으로 10번대 구역으로서가 약간 좀 주의는 하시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. 40번대가 두 개까지 가는 경우는 흔치는 않을 듯 합니다. 그래서 이 두 케이스들 좀 더 살펴보시면 되겠고, 그리고 이번 주 조건 이제 중복률이 높은 번호 있죠. 5개 중복. 5개 중복은 5번, 16번과 그리고 24번, 44번, 요 세 개가 5개 중복으로 가장 중복률이 높아요. 1번부터 7번까지 중에서 이 중에서 좀 뜰만한 번호 16번도 약간의 가능성이 있긴 한데 24나 44 같은 경우가 좀 더 가능성은 높은 번호에 들어가고, 그리고 이제 한 개는 좀 떨어지는 편인데 그래도 이제 중복률 높은 번호 1번과 3번 그리고 6번 이 세 개는 거의 뜰 확률이 높지는 않을 듯 합니다. 그리고 31번 여기까지는 마찬가지 40번 여기는 거의 약수들 위주로만 좀 모여진 케이스입니다. 약수들 위주이기 때문에 가장 안 뜰 것 같은 구간 중 하나예요. 가장 안 뜰 것 같은 구간. 구간님 어서오세요. 그리고 세 번 중복, 세 번 중복 상번호에서는 8번과 9번, 8번과 10번, 그리고 18번이나 20번, 21번, 그리고 30번과 41번 정도인데 여기는 이제 가능성 번호가 좀 포함되어 있습니다. 10번이나 18번, 20 정도에서 좀 비교적 가능성이 있고, 또는 이제 30번 같은 경우 간혹 이제 좀 30번대에서 나쁘진 않게 많이 붙잡혀지는 번호이고 좀 주의는 하실 만한 번호입니다. 41번 같은 경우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좀 참고하시고, 그리고 중복률이 두 번 정도나 중복되는 번호들입니다. 개수적으로는 그래도 비교적 많습니다. 4번, 5번이나 14, 15, 그리고 19번, 그리고 23, 27, 28, 29번, 그리고 32하고 33, 35, 36, 38, 43번 개수적으로 꽤 많은 케이스군에 포함되어 있고 15수이죠. 가능성 있는 번호는 4번 같은 경우 5번은 이번 주 가능성이 좀 떨어질 듯합니다. 그리고 14나 15, 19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, 15번도 약간은 꺼림직한 번호이긴 한데 배제되는 번호까지는 아니에요. 그리고 20번대 23번, 27, 28, 29 정도에서는 28번만 살짝 주의는 하시되 근데 이쪽 후반 번호가 다 약한 케이스이고, 3이나 35번도 그렇게 뜰 확률이 높지는 않겠다 싶은 쪽이에요. 36, 38인데 38이나 43 같은 경우도 실제로는 이제 약한 번호군에 포함됩니다. 이제 보험적으로는 한번 잡아볼 만한 번호군들 뭐 그런 쪽에 좀 포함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한 개의 중복상 번호입니다. 붉은색으로 표시된 번호이죠. 9번이나 11번, 12번, 13번, 10번대 계열과 그리고 17번, 그리고 22, 26, 37, 39, 45. 비교적 두 개 중복상 보다는 이제 중복률은 개수는 좀 떨어집니다. 15수에 비교하면 반타작 됐죠. 15수, 10개 수입니다. 가능성 있는 번호는 이제 11번 같은 경우는 가능성이 좀 떨어지는 케이스이고, 12번도 보험적으로는 좀 볼만한 번호예요. 근데 좀 비교적 11에 비하면 강한 수에 들어갑니다. 17이나 2, 2, 6 그리고 37, 45번도 2월수로서 가능성이 살짝 생길 수 있긴 한데 글쎄요 하는 번호이긴 합니다. 이번 주에 무출 쪽입니다. 아예 안 뜬 번호이죠. 2번과 7번이 포함되어 있고, 밑으로 가면 25하고 34 그리고 42번 같은 경우이고, 여기도 비교적 이제 뜰만한 번호로 본다면 2번이나 7번은 둘 다 약세 흐름을 좀 보여주는 번호입니다. 42번도 이번 주에서는 그렇게 강한 번호는 아니고 2, 5, 3, 4 정도에서나 좀 살펴볼 만한 번호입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조건 1번부터 7번까지 중복률을 이제 좀 살펴봤는데, 무출권에서도 당번수는 좀 뜰 확률이 높은 편으로 보여지고 2호나 3, 4 쪽을 좀 더 집중 있게 좀 보시는 게 더 좋답니다. 남은 좀 노란색 구간이 강수에 포함되긴 하는데 파란색 계통에서도 어느 정도 좀 따질 것 같고 하다 보니까 파란색도 적절하게 좀 섞어 가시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. 자, 그 다음 이번 주 수동 기본조합입니다. 이번 주 수동 기본조합 시작을 한번 2나 3, 8 보험 같은 수 중 하나이죠. 그 중에서 2번을 한번 좀 시작을 해봤는데 4번 같은 경우를 특히나 더 주의하고, 7번의 2열선은 그렇게 가능성은 좀 높지는 않겠다 싶은데 혹시나 이제 단번대가 많이 나올 때는 좀 2열 될 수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. 그리고 10번대 번호들, 이번 주 10번대가 역시나 좀 많이 잡혀요. 초반부 번호에서는 이제 12번 같은 경우 11, 12, 13번이 빈곡 구역이고 하다 보니까 양자수에서 12번 같은 경우 한번 좀 포함시켰고, 10번은 AI 분석상에서는 가장 많이 붙잡혀지는 편입니다. 한번 GPT로 제 분석한 것들을 한번 딱 대입을 해가지고 좀 강한 번호들 몇 개를 좀 뽑아봤는데 그 중에 10번이 좀 많이 걸려 있긴 합니다. 좀 주의는 하시는 게 더 좋다고, 그래서 한번 집어해본 상태예요. 근데 이 번호 10번하고 같이 가장 많이 붙잡혀지는 번호가 GPT 분석상에서는 14번이 가장 많이 붙잡혀지는데, 참고상은 14번은 주초에 저도 좀 많이 붙잡혀지는 번호 중 하나예요. 14번은 수동 유저에도 꽤나 많이 붙잡혀져 있죠. 그래서 GPT 분석이나 재분석이나 약간 비슷한 번호들이 몇 개 있긴 합니다. 그리고 뒤쪽은 17, 18, 19 후반 번호대가 나올 때는 이제 요 세 개 번호까지는 좀 주의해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올림 어서오세요. 그리고 20번대입니다. 우선 23, 24, 25 같은 경우 중에서가 가장 많이 붙잡혀지고 16, 28은 그렇게 좀 가능성이 높지는 않겠다 싶은 점입니다. 이제 쌍수가 22번 같은 경우가 있긴 한데 그렇게 강하다 할 정도까지는 번호는 아니기 때문에 좀 우선적으로는 주요 수에선 좀 빼놓긴 했는데 이제 혹시 잡을 분들은 22번까지는 좀 보시는 게 더 좋답니다. 쌍수 딱히 나와줄 것 같은 케이스까지는 아닌데. 그리고 30번대입니다. 30번대는 30이나 36 뭐 이런 번호 있는데, 주요적으로는 이제 32, 34, 37 요 케이스가 비교적 요 위쪽 번호 말고 가장 많이 나와줄 수 있는 번호군에 포함됩니다. 마찬가지인데 요거는 GPT 분석상에서 가장 많이 붙잡혀졌던 번호 중 하나예요. 36번 같은 경우는 제 분석상에서 많이 붙잡혀진 번호는 3이나 34 쪽이 좀 더 많이 붙잡혀진 번호입니다. 그래서 한번 이번 주는 GPT 분석을 좀 몇 개 포함시켜 보긴 했습니다. 제 분석상 번호에서는 아까 말했던 14 같은 경우나 32, 34 같은 경우나 이런 번호들이 좀 더 많이 붙잡혀지긴 합니다. 자, 그리고 38번, 2번하고 똑같이 뭐 보험 쪽으로 볼만한 번호이고, 다 빠질 수도 있긴 한데 가끔 나와줄 수도 있다 보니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인데 44번 요거는 또 GPT 분석상하고 제 분석상하고 동일하게 가장 압도적으로 많이 붙잡혀지는 번호이긴 한데, 근데 이게 엔딩수가 아닐 경우는 30번대 36번 엔딩이나 또는 41번이나 2열수가 될 수 있는 45번 같은 경우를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총 29수 이렇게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칸수 대입을 보면 지난주 나왔던 이제 번호에서 2월 가능성 수에서는 19번이 앞자리로 좀 떠질 수도 있긴 한데 요건 좀 주의는 하시는 게 좋다고. 근데 19번이 3번 연속, 4번 연속까지 좀 나와줄 수도 있겠다 싶은 쪽이긴 해요. 약간이나마 장난을 좀 칠 수 있다면. 7번은 이제 단번대가 2개 정도까지 나왔을 때 2구자리나 좀 보불자리로 좀 떠질 수 있는 번호 중 하나로 볼 수 있고, 23번 가장 많이 붙잡혀지는 번호 중 하나인데 이렇게 이제 23이나 24 뭐 이런 번호들 2열수에서는 23번 이런 쪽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6번도 23번 자리로 좀 내려와서 이렇게 좀 잡혀질 수 있는 번호이고, 45번은 그냥 그 자리에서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자리나 45번 엔딩이나 보벌 자리 쪽으로나 이제 좀 빠질 수 있는 번호에 포함됩니다. 그래서 가장 안 잡혀지는 번호로는 9번 같은 경우나 33번 같은 경우가 이번 주에서는 가장 안 잡혀지는 번호이고, 남은 번호에서는 위치 변동에 따라서 어느 정도 좀 붙잡혀지는 번호군에 포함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1번부터 보면 이번 주 단번대가 생각보다 많이 안 잡혀지기 때문에 단번대 붙잡을 때는 약간 주의하시는 게 더 좋다고, 2번 같은 경우 한 칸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4번 그나마 단번대 중에서 많이 잡혀지는 번호이고 하다 보니까 4번 같은 경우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하나 두 개가 붙잡혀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이렇게 앞자리로 4번이 될 수 있습니다. 5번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듯이 붉은색 번호에 좀 보온쪽으로 들어갈 만한 번호인데 이번 주 잘 붙잡혀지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7번 지난주 나왔던 번호인데 2구자리나 보볼자리로나 좀 나와줄 수 있는 번호에 포함됩니다. 대신 한 개만 추리되어 있습니다. 단번대에서 강한 건 딱 하나예요. 4번. 나머지는 다 그냥 보험적인 번호, 뜰 것 같은 번호까지는 아닙니다. 그래서 요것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10번대 우선 10번 같은 경우 앞자리로 가장 많이 붙잡혀지는 번호 중 하나입니다. 적구자리로. 그래서 10번은 좀 주의할 만한 번호이고, 그리고 여기 한 개가 떠 있습니다. 물론 2구자리에서도 좀 붙잡혀지는 번호에 포함됩니다. 그리고 쌍수 11번 그렇게 강할 정도 번호까지는 아닙니다. 첫 자리든 2구자리든 실질적으로 이제 많이 안 잡혀지기 때문에 쌍수에서는 보볼 정도에서나 좀 나아질 수 있겠다 싶은 쪽이에요. 혹시 나온다면. 그다음 12번 마찬가지인데 여기는 이제 좀 비교적 좀 많이 붙잡혀지는 번호이긴 한데 모번에도 떴죠. 근데 앞자리에서는 뜰 확률은 높진 않은 편이고 뭐 2구자리나 뭐 3구자리 정도쯤에서나 좀 떠질 수 있는 번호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뭐 보볼 같은 경우나 이런 번호들은 보볼까지도 갈 수 있겠다 싶고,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한 개가 출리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14번 대체적으로 좀 많이 붙잡혀지는 번호 중 하나입니다. 첫 자리든 2구 뭐 해가지고 많이 붙잡혀지기 때문에 주의는 하시는 게 더 좋다고, 한 개, 두 개 정도가 지금 잡혀 있는 케이스이고, 15번 마찬가지인데 첫 자리나 2구자리 정도 또는 보볼 정도까지 해가지고 잡혀지는 번호군에 포함됩니다. 여기 한 개가 떠 있고, 16번 요거는 그냥 순수하게 3구자리 아니면 보볼자리 정도쯤에나 좀 떠질 수 있겠다 싶은 번호인데 앞자리나 2구자리까지는 그렇게 가능성은 높지 않겠다 싶은 번호 중 하나입니다. 역시나 두 칸이 떠 있습니다. 17번 이 번호는 이제 첫 자리 경우 아니고서는 그렇게 강하게 붙잡혀지는 번호까지는 아닌데 두 개가 떠 있습니다. 18번 예상외로 좀 많이 붙잡혀지는 번호군들 중 하나입니다. 첫 자리 계열까지는 주의하시는 게 더 좋대요. 2구자리 정도나. 현재 무출이고, 19번 2월 될 수도 있기 때문에 19번은 주의는 하시는 게 더 좋대요. 현재 3개가 떠 있습니다. 10번대가 가장 많이 붙잡혀지는 케이스입니다. 이번 주 처음 케이스 중에서는.
근데 가능성 있는 번호는 10번이나 1214 그리고 1718 이 정도에서만 좀 강한 번호에 포함됩니다. 5개 번호가 주요적으로 강한 수에 포함됩니다. 나머지는 다 약한 수이긴 해요. 20번대입니다. 20번대는 20번 약간 주의는 하실 만한 번호이고, 맨 이제 구해조주에 좀 들어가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안 뜰 확률도 높은 편이긴 합니다. 일단 쌍수 22번 마찬가지인데 이번 주에서는 그렇게 잘 붙잡혀지는 쌍수까지는 아닙니다. 하나, 둘, 세 개가 떠 있습니다. 그리고 23번 이번 주에서는 그래도 저번 주 수 중에서 이올 가능성이 좀 높은 수에 들어가 있긴 합니다. 1개, 2개, 3개, 4개까지 나와 있습니다. 5번까지 나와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경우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이님 어서오세요. 그리고 24번 생각보다 많이 붙잡혀지는 번호군들 중 하나이고, 현재 10조 내에서는 무출이 된 케이스입니다. 25번 한 번, 두 번이 떠 있죠. 무난한 번호예요. 가장 안 뜨, 20번대가 안 뜰 것 같은 번호다 싶을 때 나올 수 있는 번호, 그냥 주의는 하시는 게 더 좋다고. 26번 4구 자리로 한 번 한 칸 내려갈 수 있는 번호 중 하나입니다. 두 개가 떠 있습니다. 이렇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평균점은 2, 2, 3, 2, 4, 2, 5, 2, 6 이 4개 번호가 좀 더 강한 케이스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30번대, 30번 같은 경우 요주 번호이긴 해요. 안뜻 같은 번호인데 혹시 이제 보불로 이렇게 좀 떠질 수도 있는 번호에 포함되고, 현재 무출이고, 그리고 32번 비교적 이제 많이 붙잡혀지는 번호 중 하나이고, 사구자리에 꽤나 많이 붙잡혀질 만한 번호 중 하나입니다. 그래서 좀 주의는 요하는 번호입니다. 여기 한 개가 떠 있고 한 개만 떠 있습니다. 그리고 34번 32하고 같이 가장 많이 붙잡혀지는 번호 중 하나이기 때문에 30번대에서 두 수 이상 나올 때는 32 또는 34 중에서 하나가 좀 떠질 수 있겠다 싶은 쪽이고, 34번은 현재 무출입니다. 그리고 35번은 그렇게 강하진 않기 때문에 36번 정도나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36도 많이 붙잡혀져요. 엔딩이나 5구자리 정도쯤으로 많이 좀 나아질 수 있는 번호에 포함됩니다. 여기 한 개가 떠 있습니다. 37번 마찬가지인데 32, 37로 같은 호행상으로 많이 붙잡혀지는 번호이고, 하나, 둘, 세 개까지 떠 있는 번호입니다. 그리고 38번 보험적으로 볼만한 번호예요. 이렇게 엔딩보다는 5구자리 정도쯤에서 좀 떠질 수 있는 번호로 좀 포함될 수 있다 보니까, 또는 부볼이나 그런 경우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한 개, 두 개가 떠 있습니다. 30번대에서는 32, 34, 36, 37 4개 번호만 좀 더 강한 수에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
그리고 40번대입니다. 뭐 40번 자체는 그렇게 나와줄 듯한 번호까지는 아닌데 좀 주의는 하시는 게 좋다고. 그리고 41번 엔딩으로서나 좀 주의할 만한 번호였거나 5구짜리까지는 좀 뜰 수 있겠다 싶은 쪽이에요. 두 개까지 나왔을 때는 위에 이제 한 개 떠 있고 9회 조제에 속한 번호이죠. 그래서 안 뜨면 이제 무출로 들어갑니다. 42번 같은 경우는 보볼 엔딩으로는 그렇게 들어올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보볼 정도쯤이나 주의할 만한 번호이고 두 개입니다. 그리고 43번 같은 경우도 엔딩으로서는 강한 수가 아니기 때문에 뭐 보볼 정도나 좀 주의할 만한 번호이고 현재 무출입니다. 44번 비교적 이번 주 많이 붙잡혀지는 번호인데 현재 무출에 좀 포함되어 있고, 45번 2월 될 수 있는 번호 중 하나입니다. 한 칸이 떠 있죠. 이번 주는 41이나 44, 45 이 세 개 정도 번호에서 그래도 좀 더 가능성 있는 번호에 좀 포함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이번 주 노란색이 좀 더 강한 수에 들어가는 케이스입니다. 그렇다고 뭐 동행이 강수에서만 당번수를 내보낸다 그러지는 않아요. 그래서 자기만의 번호를 섞어 가시는 게 더 좋답니다. 대략적으로 이번 주 예상 칸수는 어느 정도쯤인가, 물론 10번대 시작점이 될 수도 있긴 한데 그냥 예상수로 봤을 때 2번이 나오면 한 칸이 되겠고, 10번 한 칸, 12번 한 칸, 24번 무출, 36번 한 칸, 44번 무출. 다 한 칸짜리죠. 만약 한 칸짜리로만 나오면 총 4칸밖에 아닌데 3칸짜리나 4칸짜리가 나와준다 싶을 때는 7칸, 4칸짜리면 8칸이죠. 2칸짜리나 여기 한 개가 더 포함될 수 있겠다 싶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하면 최소가 이번 주는 좀 약한 편이긴 해요. 최소가 우선 7칸이에요. 그리고 2칸이나 4칸짜리를 이제 겸해서 최대치로 뽑는다면 14칸까지가 한 개 선상에 좀 들어갈 것 듯합니다. 역시나 배수가 되겠죠. 평균 칸수는 9칸입니다. 좀 낮은 편에 포함된 칸수군이긴 해요. 이번 주 9칸이란 거는 그만큼 이제 재탕 번호보다는 약간 한 개짜리 구성 번호에서 좀 더 많이 나와줄 수 있겠다 싶은 쪽이에요. 시조 내에서 많이 뜬 번호도 좀 한두 개 정도는 있을 듯한데 단지 대체적으로 무출 쪽과 한 칸짜리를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보시는 게 더 좋을 듯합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 이제 정해수 쪽으로 이제 본다면 단번대에서는 4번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택 1이고 뭐고 이제 그나마 좀 2, 4 뭐 좀 더 많이 간다면 2번, 4번, 7번 정도까지인데 실제로 이제 4번 정도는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10번대 계열은 10번 그리고 12, 14, 17, 18 다섯 개의 번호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여기에서 이제 10번대 계열은 10번이나 12번 같은 경우는 이제 GPT 쪽 분석에서 좀 더 강한 수에 들어가 있고, 그다음에 14 같은 경우나 17, 18 같은 경우는 제 분석상에서도 좀 나아질 수 있는 번호에 좀 둘 다 포함됩니다. 그래서 이 5개 번호가 좀 더 주의 깊게 볼만한 번호이고, 20번대는 23, 24, 25, 26 4개 번호 쪽에서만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30번대 계열, 30번대는 개수는 이번 주에서는 그렇게 많이 뜰 것 같은 번호가 별로 없기 때문에 32, 34, 36, 37 딱 이 정도 4개 번호에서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38번 같은 경우가 뜰 수 있긴 한데 30번이나 그냥 번외적이 두수 정도 이상 나와줬다 싶을 때나 이제 뜰 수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40번대 택 1에 들어가 있고 41과 44 정도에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정예수 18수 정예수가 되겠네요. 이번 주 가장 나을 것 같은 번호군에 좀 포함된 정예수들입니다. 물론 이제 이건 다 강수 위주로만 좀 잡아놨기 때문에 여기 빠진 약수 계열에서도 충분히 당번이 뜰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좀 참고하시자. 그리고 이번 주 최종 정리는 목요일편에 이제 설명했던 그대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최종 정리 편에서는 거진 여기에서 당번수가 좀 따질 수 있는 확률이 높겠다 싶은 쪽입니다. 물론 낮은 확률에서 탈락이 되는 구간이 몇 개가 되는가에 따라서 여기도 좀 변동폭이 좀 넓을 수 있긴 한데, 우선은 전체적으로 한 두세 수 중복이 되는 번호도 몇 개 있죠. 32 같은 경우, 그리고 37 이런 번호들은 좀 중복이 되고, 위쪽하고 17번, 그래서 이런 중복되는 번호에서도 당번수가 따지면서 칸수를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 보니까 그런 경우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요 반반에서는 32, 37 쪽만 좀 더 주의하시거나 14, 19나 32, 37 이 네 개 수 중에서가 당번수가 좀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긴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이렇게 당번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이번 주 1191회차 분석 4편 설명이었습니다. 자, 이번 주 한번 이제 이번 주는 저번하고 또 예전에 좀 한번 했었죠. GPT 분석을 제 분석을 GPT 한번 대입을 시켜가지고 이제 GPT 분석상에서는 어떤 번호가 강한가, 그리고 제가 주초에 잡았던 번호하고 어떻게 좀 다른가 한번 좀 살펴봤었는데 대체적으로 똑같은 번호가 많아요. <laughs> 제 분석 대입을 했을 때 그 보편적 안 나오는 범위 연계해서 최대치 나오는 범위 한 세네 수까지 다 대입을 하면서도 했는데도 대체적으로 이제 조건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나와줄 수 있는 포괄적인 번호들이 약간 비슷비슷하다라고 좀 느껴지긴 합니다. 물론 이제 틀린 번호도 몇 개 있긴 하겠지만, 하여튼 오늘 분석은 또 여기까지 하고 저는 내일 주초 방송에서 또 좋은 소식과 함께 또 보겠습니다.